그 오늘 사실은 전체 어젠다는 어, 이 원래 저희가 그 이 아담연에 참여를 하시면 어, 통과 의례로 모두 어, 자기가 하고 있는 어, 사업, 어, 회사 이렇게 이제 어, 그 소개하는 세션을 하게, 하게 되는데, 이번의 경우에는 지난번에 뭐, 그 참여를 하셨지만 어, 소개를 못 하셨던 분들이 이제 분들이 그 소개하는 세션을 하게 됐는데, 그 방금 이제 하셨던 소프트웨어 공학 컨설팅 우리 안요한 대표님은 사실은 분야로 보면 어, 그 이렇게 굉장히 갈수록 어, 훨씬 더 중요해지는 그런 분야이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아담에 참여하시는 분들 지금 그 오늘 아침 기준으로 보면 한 구십다섯 개 회사에 한 지금 백삼십오 명 정도 되시는데, 그, 그 서로 이거 소프트웨어 쪽에 관련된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갈수록 그 하드웨어도 소프트웨어 비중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지금 하시는 그 분야는 굉장히 어, 중요해지고, 그 다음에 특히 아담에 참여하는 많은 회사 어, 분들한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뭐 제 생각에는 그 저희 저 아담연에 있는 회사, 많은 회사들이 어, 어드바이스를 좀 지속적으로 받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저 듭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그 저 헬스케어에 우리 저 임성석 어, 정석 전무님이 어, 사실은 어, 제, 재작년까지는 그, 어, 아, 작년까지는 우리 저 현대 아산병원의 <clears throat> 그 아이티 전체를 총괄하고 계셨는데, 지금은 어, 그 관련되지만 어, 또, 또 다른 분야의 그 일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그쪽도 지금 에이아이나 이런 쪽하고 연계돼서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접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다른 분야이긴 하지만 어, payroll outsourcing과 관련돼서는 하이에이치알 솔루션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영수 대표님, 제가 처음에 안내를 못해서 좀 죄송한데, 어, 이영수 대표님은 우리나라 어, 사스 쪽에 사실은 시조 비조 정도 되시죠. 그래서 어, 그 지난번에 그 일월 달에 에, 저희가 어, 그 디지털 전환과 관련해서 한 오 분씩 쭉 세션을 하고 나서 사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는 자리를 가졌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가지고 했는데, 어, 저희가 그 이, 이제 세션이 끝나고 나면 제가 이제 에디팅을 하거든요. 곰믹스 프로를 가지고 이제는, 어, 제법, 어, 능숙해져 가지고, 어, 내용을 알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시간에 에디팅을 해서, 어, 우리 전체 그 유튜브 채널에다 올리는데, 유튜브 채널은 사실은 누구 다른 사람한테 알리기라기보다는 저희가 했던 내용들이 아까워서 그때 만들었는데, 음, 하여튼 거기에 공유가 되기 때문에 전체, 어, 공지를 하면 다른 분들도 아마 보고, 어, 참고할 것 같습니다. 그, 어, 모두 수고하셨고요. 이, 저, 어젠가요, 우리 그 지멘스 새로 저희가 초대했는데, 지멘스도 다음 달에 이제 사실은 이, 저, 어, 소개하는 내용을, 어, 하셔야 될 텐데, 그, 어, 사월에 행사를 이제 간단하게 안내를 했는데, 옥희동 부문장님, 그 행사에 대해서 아주 짧게 한번 소개를 하시, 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지멘스의 옥희동입니다. 그, 어, 말씀하신 것처럼 다음 달에 제가 우리 저 사업 분야하고 그다음 최근에 이제 제가 몸담고 있는데 피엘엠 쪽 동향 뭐 이런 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저희들이 이제 사월 초에 육 일하고 칠 일입니다. 이틀 동안 그 온라인 컨퍼런스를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제는 전기차, 자율주행차입니다. 그래서 그 현대자동차의 그 신재원 사장님 포함해서 국내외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기조연설 오전에 좀 진행을 하고요. 오후에는 주로 어, 주제 발표가 이제 각 분야별로 진행이 되는데 네 개로 분산됩니다. 첫 번째가 어, 전기차, 그다음 자율주행, 그다음 디티. 요즘 각 그 제조업계에서는 디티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디티, 그다음 마지막으로 자동차 쪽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게 요즘에 이제 테스트 쪽이죠. 그래서 이 네 개 주제별로 해서 솔루션, 트렌드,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산업계가 가지고 있는 어, 여러 가지 경험 이런 것들이 공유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지금 핸드폰에 그 우리 카톡에 제가 초대 invitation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어, 그거 보시고 무료입니다. 그래서 뭐 편안하실 때 언제든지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옥 부문장님, 그게 온라인인 거죠?
예, 온라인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초대 감사드리고요.
예.
그, <clears throat> 그리고, 어, 그동안 이제 사실은 특별한 다른 방법을 알고 있지 못해서, 어, 저희가 그, 제가 통상, 어, 월간 포럼을 하기 전 일주일 전, 뭐 한 뭐, 그 전주 초 이렇게 이제, 어, 어젠다를 공지를 하고, 그 다음에 참석을 사실은 저희가 셀프 서비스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 그걸 막 저 이름을 달아가지고 하니까 사실은 이제 알림을 꺼놓으면은 뭐 번잡하지는 않은데 어쨌든 굉장히 어, 부산스럽죠. 그래서, 어, 근데 이번에 이제 우리 김영희 상무님이, 아, 그걸 구글 폼으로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벌써 이제 한상우 이사님 만들어 가지고 공지를 했는데, 다음 달부터는, 어, 그 어젠다 플러스 참석 공지를 어, 구글 폼으로 어, 카톡에도 뭐 어젠다는 한번 올리면 보면 되니까 그렇게 하긴 하겠지만 어, 조금 어, 부산스럽지 않는 방식으로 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예, 오늘 발표해 주시고 어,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어, 그 저희가 벌써 이, 이 온라인으로 진행한 게 어, 열한 번째입니다. 작년 오월부터 시작을 해서 열한 번째인데 최근에 그 참석자도 근 사십 명, 사십 명도 넘은 경우들도 있고, 그 다음에 등록자가 그리고 참석자도 거의 이제 서른 명 정도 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서로한테 도움이 되고, 그 여러 번 강조했지만 저희는 각자의 자기 그 사업에 삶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걸 지향을 합니다. 그래서 영업 시너지가, 사업 시너지가 가장 중요한 모토고요. 사실은 공부하고 뭐 좋은 얘기 듣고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걸 지향을 하는데, 온라인 되면서 사실은 어 그런 걸 facilitate하고 서로 그 논의해 나가는 거는 쉽지는 않은데, 어쨌든 내용을 들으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은 서로 어 피투피로 그 연결해 가지고 어 서로의 시너지를 내면 어 원래 생각한 목적 달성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예, 월간 포럼 오늘 끝내겠습니다.